전수, 이게 뭐야? 누가 공룡 먹으라고 했어? 누가? 어? 누가 누가 공룡 먹으라고 그랬어? 어? 전수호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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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룡 누가 누가 공룡 먹으라고 그랬어? 어? 어? 아주 혼나야 돼. 공룡 왜 먹어? 공룡. 공룡 공룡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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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어? 공룡 왜 먹어? 공룡 왜 먹어? 공룡. 뭐가? 수호가 공룡 먹었잖아.
그 왜 공룡을 먹어서 아빠한테 혼나?
그럼 공룡이 뛰면 되지.
응. 맛있어? 빵 맛있는 사람. <laughs> 우수 잘한다. 어그 불러. 짜짜꿍 할 거야? <laughs> 도리도리. <laughs> 오, 도리도리 도리도리. 옳지. 잼잼. 사랑해요.
어, 이거 다, 다 알아들어?
옳지. <laughs>
어? 수호, 수호 인사.
아유, 아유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인사. 안녕하세요. 인사.
사랑해.
어, 옳지.
아이고.
어이구, 다 하네.
<laughs> 곤지곤지는 했어? 아직 어려워, 곤지곤지는. 짜짜꿍. 도리도리. <laughs> 잼잼. 사랑해요. <laughs>
수호야. 아이고. 한 번 더. 안녕하세요. 아이고. 수호가 인사를 아주 잘하네. 음, 음, 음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히? 수호야. 어이구, 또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옳지. 수호야, 자꾸 입에다가 손가락 넣고 그러니까 병균이 들어가서 여기가 아프고 그런 거야. 안 돼. 안 돼. 자꾸, 수호야. 아니야, 안 돼. 아빠 말 들어봐봐. 수호야, 아빠 말 들어봐봐. 수호야, 아빠 봐봐.